네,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이제 정원 확대에 찬성한다, 뭐 이런 여론조사도 많이 보셨을 거고요.
물론 이제 그렇지만 이런 게 터질 때마다 야, 의사 수가 부족하니까 의사 늘려야겠다는 것은 국민분들께서는 어떻게 보면 큰 틀에서 지역적인 문제를 보고 파악을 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국정감사되도록 할 것입니다. 그 일환으로 정부 여당이 의대 정원 확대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찬성합니다. 소아과, 산부인과 등 필수 의료 붕괴를 막고 의료의 지역 불균형 해소를 위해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이기 때문입니다. 숫자가 아니라 내용이 중요합니다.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 방안에는 필수, 공공, 지역의료 기반 확충을 위한 공공의대와 지역의대 설립, 지역의사제 도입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대변인하고 예? 되고 있을까요? 예, 예, 예. 그건 뭐 계속 그 협의는 하고 있어요. 근데 계속 그, 어, 또 이해관계자들이 어, 많이 있으니까 계속 조율해 나가는 과정이고 그렇습니다. 글쎄 그 필요성에 대해서는 저는 뭐 그렇게 크게 공감하지는 못하고 있는데요. 뭐 저 야당의 이야기니까 진지하게 한번 경청해 보겠습니다.
지금 국민 관심이 큰 의대 정원 확대에 대한 입장을 의사협회를.
정기석 건보공단 이사장님은 내과 전문의, 그리고 강중구 심평원장님은 외과 전문의, 필수 의료 영역의 대표적인 의사이세요. 어, 두 수장들께서는 몇 명 정도 늘려야 된다. 간단하게 답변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삼백오십 명, 오백 명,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 정기석 원장님.
그 부분, 그 부분 제가 의견이 없습니다. 공단 일 하느라 너무 바빠서 연구를 시, 심층적으로 못 해봤습니다.
예, 강중구 원장님은요?
제가 그거는 뭐 이 아주 깊이 고민을 안 해봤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딱 잘라서 몇 명이다 이렇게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예. 이 정부의 현실적인 모습입니다. 의사 정원 확대하겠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몇 명 해야 되는지 정책적 근거나 기반이 명확하게 없고, 원장님 어떻게 보세요? 아, 이사장님 어떻게 보세요? 낙수 효과에 대해서?
낙수 효과는 미미하다고 봐야 됩니다.
예, 그럼 피부 미용 의사가 늘어날 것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건 너무 당연합니다.
예.
만약 이번에 그런 이 년 반 동안에 정부가 또 소통을 왔던 게 일방적인 발표였다. 우리 국민분들께서도 어, 아까 말씀드린 그 사실 어떤 이슈가 하나 터질 때마다 굉장히 그것이 의사수 부족으로 많이 몰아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뭐 의사수 늘려서 필수로 해결된다는 그런 사고방식보다는 필수로 가게 되는 동기부여를 같이 해주면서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또 거기서 의대 정원은 그 부수적인 걸로.
서서 조규홍 복지부 장관이 의사협회를 꼭 집어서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대안을 마련해달라 이렇게.
네네. 저희는 뭐 예를 들면 백 명 늘리겠다, 이백 명 늘리겠다라든가 못 늘리겠다라든가 조만간에 저희가 그 데이터를 근거로 한번 또 의료현안 협의체에서 논의해 나갈 예정입니다.
만약에 정부가 대화를 하고 천 명을 늘리자고 하면 어떻게 대응하실지 좀 궁금하고.
그것은 말씀 못 드립니다.
그런 전략입니다. 그런데 어, 저희들도 그 방향성에 대해서는 충분히 생각하고 있지만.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